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석암입니다. 오늘은 깨달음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해요. 깨달음, 많은 분들이 어렵게 생각을 하죠. 저도 사실 이 깨달음을 얻으려고 출가를 했는데요. 헤맨 적도 많고 눈앞이 깜깜한 적도 많았습니다. 이 깨달음은 바로 이 예, 앉은 자리, 이 자리, 우리가 눈을 보는 시점, 시각이 바로 그 깨달음인 것입니다. 깨달음은 이 세상에 꽉 차 있죠. 바로 이 자리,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못 보듯이 깨달음 안에 살면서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경율론, 경장, 율장, 논장에 달통한 그 소요 스님께서 경전을 아는 것만으로는 생사해탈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서 이 서산대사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법을 가르쳐 달라고 요청을 하죠. 이 서산대사께서는 그래, 그럼 너 들어와서 나한테 한번 배워와라. 그래가지고 입시를 했는데요. 이 입시를 하고 나서 가르친 것이 뭐냐 하면 이 소요 스님이 능통한 그 능엄경을 하루에 이 다섯 줄씩이나 다섯 줄씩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 날이 지나니까 답답하죠. 자신이 학인들한테 가르친 그 능엄경을 하루에 다섯 줄씩이나 가르치고 정령 원한 그런 법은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 말이요. 한심하기 짝이 없지 뭐, 자기 자신이. 그런데 어느 날 서산대사가 책을 보고 있었어요. 책을 보고 있었는데 이 소요스님 방을 딱 들어오니까는 책을 얼른 덮어가지고 이 안주머니에다가 싹 집어넣는 거라. 이 소요스님은 궁금하지요. 어, 다음 날도 그러고 어? 어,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대체 저 책이 뭘까? 아, 참 궁금하죠. 대강각인 경, 경전을 참 달통한 그런 <laughs> 스님께서 책을 보는데, 서산대사께서 책을 보는데 무슨 책일까? 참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 밤에 몰래 그 책을 보려고 이 서산대사가 잠을 자는 틈을 타서 그 책을 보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서산대사가 어, 어떻게 알았는지 깨어나가지고 깜짝 놀라서 말이요, 그 책을 더 깊숙한 곳으로 어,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소요스님 입장에서는 그 책을 보려고 해도 볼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 날 고민하다가 스님께, 서산대사께, 아, 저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하직 인사를 드렸죠. 그러니까 서산대사께서 그래? 그럼 가게나. 그러면서 어, 어, 가려거든 그냥 이 책 한 권, 이 책 그냥 가져가시게 하니까 이제 소요스님이 책을 받아가지고서 한참 길을 가다가 언덕을 올라가는데 힘이 들어서 거기서 쉬었죠. 쉬는데 그 책 내용이 궁금했던 거예요. 무슨 아, 뭐가 써있나 도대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책을 딱 보는데 어떻게 써있나 하면, 우습다 소탄자여, 소 타고 소 찾노나, 오고감에 그림자 없으면 물거품 다 했다 하리. 이 소요스님이 그 내용을 딱 보는 순간 확철대오 큰 깨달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리고서 서산대사가, 서산대사의 큰 마음, 그렇게 친절하게 가르쳐 준 것을 그제서야, 이제서야 알았다는 거예요. 소 타고 소 찾는구나. 무슨 말인지 알지요? 아시죠? 우리들은 대부분 음, 소 타고 소를 찾아. 깨달음은 우리 눈앞에, 바로 내 옆에 있는 거예요. 내 눈, 눈으로 들어가서 입으로 나오고, 어? 코로 들어갔다가 어? 아, 입으로 나오고 눈으로 나오고 배꼽으로 나오고 또 옆구리로 들어갔다가 또 이쪽 옆구리로 어, 빠져나가고. 이 깨달음은 사람이든 동물이든 무정물이든 다 어, 깨닫는 거예요. 깨달음이라 아니라 눈앞에 깨달은 것이라. 그런데 우리들은 어? 소 타고 소를 찾는 그런 신세라. 이 말씀을 뭐냐면 마음 안에 있으면서 말이에요. 마음을 못 볼 수 모른다. 깨달음 안에, 깨달음 안에 있으면서 깨달음을 모른다. 깨달음의 세계를 모른다. 이 말이에요. 마음 안에 있으면서 마음을 볼 줄 모른다. 이 말이에요.
깨달음의 세계를. 그러면 이런 깨달음을 그러면 어떻게 얻을 수 있나? 화두 들고 염불하고 묵조선, 뭐 위빠사나 명상 음, 많죠. 그런 수행을 통해서 깨달으면 오랜 세월이 걸려. 오랜 세월이 걸립니다. 깨달음이 수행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수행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 깨달을지도 모르고 우리의 본 모습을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이 깨달으려면 어떻게 하느냐? 바로 시절 인연이 다가와야 되는데요. 그 시절 인연을 감별하고 이끌고 열고 닫게 하는 분이 누구냐면 명안종사거든요. 명안종사, 눈 밝은 선지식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지 바른 깨달음이고 그 깨달음의 세계가 커지거든요. 그 명안종사를 만나야 돼요. 그 명안종사를 만나서 믿으면, 그 명안종사를 어떻게 만나냐 말이야. 선지식 말이야. 눈 밝은 선지식을. 그, 그것도 인연이에요. 인연이 돼야, 인연이 깊어야, 불법에 대한 인연이 깊고 선지식에 대한 인연이 깊, 깊어야 그렇게 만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어, 복이 많아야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지식을 만나면 믿고 믿고 또 믿어서 들어가야 합니다. 한번 믿으면 끝까지 믿어야 돼요. 대부분 <laughs> 믿음이 오래가지 못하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이 선지식을 너무 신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신적이 아니야. 선지식은 신이 아니요. 부처도 신이 아니듯이 선지식은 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런 작은 그런 실수에도 어? 틀어지지 마시고 선지식을 굳건하게 믿고 나가고 모시고 받들면, 또 가르침을 따르면 이 시절 인연이 다가옵니다. 분명히 시절 인연이 다가오게 돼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음, 우주, 우주의 이치가 아, 그렇기 때문이죠.
꼭 선지식을 믿으면 끝까지 믿으시고 그 가르침을 한번 따라 해 보십시오. 분명히 시절 인연에 의해서 마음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혼자 열심히 해나간다고 생각하면 저처럼 헤매고 깜깜한 경우도 많고 그래요. 옛날에 무착보살이 있었죠. 무착 스님 하면 뭐 두 분인데, 이 중국의 무착무니 스님은 선사이고, 이 무착보살은 아상가라고 해서 인도의 대승불교를 일으킨 그런 보살입니다. 이 무착 음, 그 스님이지요. 무착 스님이 나란다 대학에서 불교를 공부하고 거기서 어, 마음에 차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미륵보살님께 한번 친견을 해서 불법을, 불법의 가르침을 받으려고 음, 기도를 했죠. 삼 년, 삼 년, 삼 년, 삼 년, 이 십이 년 넘게 기도를 했는데 미륵보살을 친견을 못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십이 년을 기도하고 안 돼서 하산을 했죠. 그 하산하는 기분이 어떤지 아십니까? 이 수행자가 공부해서 자기 뜻하는 것을 이루지 못할 때 그 비참한 기분은 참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이 무착보사, 무착스님은 아마 자기 목숨을 버리려고 아마 생각을 했어요. 근데 걸어 나오는데 개가 병, 병을 앓고 있는 개를 봤어요. 거기에 구더기의 다리에 구더기가 걸었는데 그 구더기를 혀로 하나하나 땅에다 옮겨놨는데 그 개가 미륵보살로 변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무착보살이, 무착스님이 따져 물었어요. 이때로는 이 보살한테, 보살님한테 말이요. <laughs> 좀 따져 물어도 되지 뭐. 그리고 법의, 법의 기운이지 뭐. 깃틀, 법의 깃틀 물었어요. 아니 그렇게 뵙고 싶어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고 어, 십여 년 동안 기도했는데도 나타나지 않듯이 말이요. 왜 지금 왜 나타나신 게요? 이렇게 하소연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이 미륵보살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가 처음 이 산에 들어와서 기도할 때 네, 너 바로 옆에 내가 있었다. 근데 너는 무명 때문에, 너 업장 때문에 나를 보지 못할 뿐이다.
네, 바로 이거요. 무명 업장 때문에 보지 못하는 것이지 우리는 항상 드넓은 우주 같은 마음과 마음에 들어앉아 있는 것이고 이 깨달음 속에 들어 있는 거예요. 깨달음 세계에 들어앉아 있다 이 말이요. 어, 그 드넓은 청정하고 맑고 맑은 고요한 이런 정멸의 세계에 우리가 들어있다 말씀입니다.